오늘 소개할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바로 워크블록 하얀색 조끼 화이트 베스트입니다. 일단 이 하얀색이 엄청 신기하죠? 간단하게 스펙 한번 쫙 읊어볼게요. 워크블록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예전에도 조거 팬츠를 한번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보다 일상적으로 입을 수 있는 workwear를 만드는 한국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는 찢어지지 않는 ripstop 원단, 오일 방지, 먼지 방지, 생활 방수 원단으로 만들어졌고요. 지퍼 주머니가 있고 두 개의 포켓 주머니가 있고 양쪽에 안쪽 주머니가 있고 자석 패드와 와펜 패드가 있고요. 공구걸이가 있고 양쪽에 해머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3M 정품 야광 반사띠가 있죠. 이 정도로 스펙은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 하얀색 조끼를 어떻게 입으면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이 하얀색 조끼 화이트 베스트를 하얀색과 조끼 이렇게 나뉘어서 단어 두 개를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끼 혹은 베스트는 작업에 있어 여러 편리함이 있는데요. 일단 여름이 되면 바지나 상의에 이것저것 넣을 주머니가 없어지잖아요. 조끼를 입어가지고 보다 많은 주머니를 확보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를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자 개성에 맞춰 다양한 옷을 입은 사람들에게 이 조끼를 나눠주면 조직의 통일성을 부여하고 소속감을 가지게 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 풋살 축구 같은 거 할 때는 각 팀마다 각자 다른 조끼를 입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조끼는 하나의 유니폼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뭐 자켓이나 점퍼보다는 훨씬 더 가벼운 거죠. 다음에 하얀색을 좀 보도록 할까요? 하얀색 작업복은 1800년도에 페인터 조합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도 페인트 조색이나 여러 환경 때문에 하얀색 작업복을 입었지만 페인터 조합이 탄생하고 그리고 페인터들끼리 다른 전문 기술자들과 분류를 하기 위해서 하얀색 작업복을 더 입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얀색 작업복은 전문 페인터의 상징이 되었죠. 그런데 무작정 상징이라고만 해서 하얀색 작업복을 입었을까요? 막 강제로 하얀색 작업복을 막 입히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잖아요. 하얀색 작업복은 페인터들에게 여러 가지 실용적인 편리함을 주었다고 합니다. 일단 페인터들은 오래전부터 전통적으로 하얀색 페인트를 많이 썼다고 합니다. 하얀색은 일단 다른 색상과 조화가 좋고 또 깔끔한 느낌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하얀색 페인트를 많이 쓰다 보니까 옷에 많이 묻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장 옷에 많이 묻어도 티가 나지 않는 색상이 바로 흰색 작업복이었던 거죠. 만약에 다른 색상을 입었다면 페인트가 묻었을 때 굉장히 더러워 보였을 겁니다. 그런데 또 요새는 이제 흰색 작업복에 여러 가지 색상의 페인트들이 묻는 게 노력의 성과이자 또 하나의 패션처럼 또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그리고 하얀색 작업복은 신뢰감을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페인터 조합에서 흰색 작업복을 입다 보니까 마치 의사가 하얀 가운을 입는 것처럼 페인터들도 하얀색이 고객한테 큰 신뢰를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오고 가며 소비자들이 보다 보니까 그런 눈에 띄는 페인터 조합의 흰색 작업복이 오히려 더 전문성과 신뢰성을 더 준다고 생각했나 봐요. 자, 그렇다면 하얀색 조끼는 어디에 입으면 좋을까요?
일단 제 생각에는 페인터들만 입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워크블록 브랜드의 대표님을 만나서 이 화이트 베스트가 어떤 고객이 많이 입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런 분들이 입어? 이런 약간 좀 신기한 관점들도 많이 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의료 현장에서 많이 구매를 하셨다 그래요. 뭐 가장 대표적으로 보건소를 말하는 거겠죠. 그 많은 인파들 중에서 의료 종사자를 구분을 하려면 아무래도 의사 가운이랑 비슷한 흰색 조끼가 필요했나 봅니다. 그래서 뭐 보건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실제 하얀색 조끼를 입어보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뭐 의료 현장에서 막 일하다 보니까 주머니도 많이 필요하고 그랬겠죠. 두 번째는 의외로 종교 종사자분들이 많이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주말이 되면 교회 앞에 차들이 많이 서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주차 요원이 필요할 때도 있는데 주차 요원들한테 뭐 하얀색 조끼를 입힌다든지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하얀색이 뭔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종교적으로 뭐 신성해 보였다고 저희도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견주분들이 많이 입었다고 해요. 강아지 훈련을 하거나 뭐 아니면 훈련을 하면서 간식을 줄 때 뭐 간식을 여기저기 넣어야 하다 보니까 조끼가 필요했고, 근데 그 조끼 중에서 하얀색이 깔끔하고 예쁘니까 흰색 조끼를 많이 찾으셨나 봅니다. 이렇게 꼭 우리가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활동에서 흰색 조끼를 입을 수 있다는 걸 저도 들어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워크블록의 흰색 조끼, 화이트 베스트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작업조끼가 무작정 산업 현장에서만 입는 게 아니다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주머니가 많다라거나 아니면 이러한 색상들, 그리고 유니폼의 기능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자면 조끼, 베스트, 그리고 흰색 조끼는 의외로 다양한 활동에서 많이 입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한번 이 흰색 조끼가 도대체 어떤 활동에 더 쓰일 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공생하세요. 아, 잠깐 말씀 안 드린 게 있습니다. 공생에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흰색 조끼, 화이트 베스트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총 2분을 추첨을 해서 이 화이트 베스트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이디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생이 기다리고 있을게요.